직원 보호를 위해서 지금 휴게실에 따로 모셔가지고 지금 고견을 여쭙겠습니다. 아, 그냥 <laughs> 모자이크하기 힘든데 그냥 뭐 이게 쿠션 같은 거로 이게 가려주면 안- 어, 자체 자체로 가려주면 안 돼.
아, 가릴까요? 알겠어요. 네.
기술적으로 좀 <laughs> 어, 그때 토익 컷이 있었나요?
이렇게 할까요? 어, 제가 기억하기론 채용 공고에 칠백 점 이상이면 뭐 지원 가능하다 돼 있었는데, 저는 일단 팔백오십 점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자격증은,
네. 어, 몇, 몇 급, 몇 급인지 또 알려주세요.
아, 네. 일단 한국사는 일 급이고, 사회조사 분석사는 이 급, 그리고 컴퓨터 활용 능력은 일 급, 그리고 한국어도 있긴 한데 한국어는 저희 공단 채용에 뭐 필요한 자격증은 아니에요.
아, 그럼 혹시 뭐 인턴이나 특이한 대외 활동 경험 같은 거 넣으셨나요?
어, 네. 저는 저희 공단에서 이십일 년도에 인턴을 했어가지고 인턴 경험도 넣었고, 저희 대학교 근처에 있는 그 신문사에서 멘토링 활동을 했었습니다.
아, 그 제일 특이한 거 그 두 개 넣었어요?
어, 네. 그거랑 그리고 뭐 학, 학과 사무실에서 근로한 것도 넣었고,
아, 그럼 근로복지공단으로 갔어야지. 아, 미안합니다.
네.
<laughs> 어, 예.
그리고 네, 제가 사회복지과를 다녔는데, 그래서 뭐 지역아동센터에서 실습한 경험도 적었어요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, 건강직 전문 자격은 뭐였나요?
간호사 면허 있
그러면은 일단 토익은 일단 그 채용 공고에는 없었겠네요. 것이.
네.
아, 그러면은 뭐 중요 자격증이랑 뭐 특이한 대외 활동 경험 있나요?
한국사 일 급 있고, 컴퓨터 활용 능력 일 급?
네. 이 급, 일 급.
일 급. 일 급 있고, 그다음에 대학교 때 그 대외 활동으로 약간 외국인들이랑 대하는 거 몇 개 있습니다.
어, 그러면은 뭐 공단 지원하기 전에 뭐 경력 같은 거는 병원 경력이 있었겠네요.
네, 병원, 그 대학, 대학 종합병원 경력 삼 년 있습니다.
네. 어, 삼 년이나.
했습니다.
아, 행정적이면 토익 컷이 있었겠네요. 토익 컷이 실례지만 몇 점입니까?
네, 저는 구백이십 점입니다.
크, 엄청나네. 크, 예, 건보 인재들만 모였네. 그러면 중요, 중요 자격증은 어떤 게 있습니까?
아, 저는 한국사랑 한국사 일 급이랑 컴활 일 급 있습니다.
한국, 아, 두 개 단가요? 뭐 워드 같은 거 말고, 아이티큐 그런 거 말고.
네, 워드랑 아이티큐 다 있습니다.
아, 그, 그런 건 잘 제외하셨네요. 음. 혹시 뭐 인턴 경험이나 중요 대외 활동 경험 있습니까?
아, 저는 다른 그 한국도로공사에서 인턴 육 개월 했었고, 그다음에 타 공공기관에서 이 년 정도 근무했었습니다.
아, 대학교 때 뭐 대외 활동 같은 거 없었어요?
그 자소서에 썼던 대외 활동은 학교 홍보 동아리 오래 했었고요.
아, 임원이었어요?
아, 임원이었습니다.
아, 그래 좀 자소서에 도움이 됐는 것 같아요.
어, 거기 있는 내용으로 자소 문항 하나를 다 채웠습니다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 아, 그러면 건강직이면은 전문 자격은 뭔가요?
어, 저는 간호사 면허증이 있고,
간호사 경력도 있나요?
경력은, 대학병원 경- 경력은 육 개월 미만, 미만이라서 거의 없다고 생각되고, 보건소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계약직으로 근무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서류 합격할 때 뭐 특이 자격증이나 대외 활동 경험 있나요?
어, 저는 임상 경력이 많이 없어서 자격증을 많이 따야 된다 생각해서 일단 컴알 일 급이랑 한국사 일 급 자격증 있고, 그다음에 사회조사 분석사 이 급이랑 에이디에스피 자격증이랑 그리고 정신건강간호사 이 급 자격증이 있습니다.
엘비에스 자격증이 뭔가요?
그 통계 관련된 자격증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요양직이면은 그 전문 자격은 뭐 있나요?
네, 사회복지사고 요양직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자격증 같은 거는 뭐 중요 자격증 위주로 좀 말씀해 주세요.
어, 정신건강 전문 요원 있고요. 사회조사 분석사 이 급, 컴알 일 급, 한국사.
아, 뭐 스펙이 뭐 자잘하네. 혹시 뭐 입사 전에 경력이나 아니면은 뭐 중요 대외 활동, 뭐 인턴 경험 있습니까?
어, 건강보험공단 인턴 한번 했었고요. 그다음에 병원에서 근무 한 삼 년 했습니다.
아, 병원은 뭐 종합병원, 삼 차 병원에서 있, 삼 차 병원 있었고, 뭐 대외 활동 같은 거는 따로 없었고요.
네, 삼 차 병원에서 했습니다. 어, 뭐 봉사활동, 뭐 동아리 활동 이런 거.
아, 뭐 회장이었어요?
아니요, 총무였습니다.
아, 총무였어요? 아, 그 임원진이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.